둘, 셋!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오늘은 인투어학원 수강생의 생생한 후기를 직접 들어보려고 합니다. 한 달 토익 점수 평균 삼백 점이 상승하는 인투어학원의 특별한 비결이 무엇일까? 낱낱이 파헤쳐 보시죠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첫 토익 점수 몇 점이었나요?
삼백십 점입니다.
와우, 발 사이즈보단 그래도 크게 나왔네요.
네, 예, 예, 예.
예, 예, 예.
<laughs>
그럼 최근에 본 토익 점수 몇 점 나왔죠?
칠백이십오 점입니다.
와우!
와.
<laughs> 육 주 만에 사백십오 점이 향상하게 되었는데요. 혹시 이전에 영어 공부해본 적 있어요?
아니요. 저는 초등학교 육 학년 이후로 영어 공부를 한 적이 없습니다.
초등학교 육 학년 이후로 영어 공부를 해보지 않았다는 그녀, 육 주 만에 사백 점 이상이 오르게 된 그 비결이 무엇이었을까? 한번 들어보시죠.
먼저 첫 번째는 인투학원만의 특별한 강사님들 덕분입니다.
뚠뚠.
먼저 저의 알씨 선생님이신 인투학원의 자랑, 인투학원의 얼굴, 우리 레베카 쌤인데요.
와우. 얼굴.
먼저 레베카 쌤은 경력 이십 년 이상을 가지고 계신, 계신 토익 만점 강사십니다.
와우.
토익 만점이라서 그런지, 그리고 경력이 이십 년 이상이라 그런지 역시 다르고 콕콕 집어주십니다.
확실히 문법을 콕콕콕 집어주시는군요.
네, 네, 귀에 쏙쏙 들어오고 이제 집 가면서 계속 생각날 정도로 콕콕 집어주십니다.
콕콕콕콕.
네, 그리고 두 번째로는 저의 엘씨 선생님이신데요. 저희 엘씨 선생님은 쪽집게처럼, 쪽집게처럼 콕콕 쪽집게로 강의를 해주십니다.
직접 쪽집게를 들고 다니시면서 가르쳐 주시나요?
핵심을 콕콕 집어주시죠.
<laughs> 핵심을 콕콕콕콕 집어주시고, 소문에 의하면은 드라이버처럼 학생들을 돌려주신다고.
네, 네, 네.
<laughs>
과제를 안 해온 학생에게. 예, 예.
직접, 직접 전화해서 네네네 과제 했느냐.
<laughs> 네, 네. 예, 예.
그래서 과제를 안 할 수가 없었다고.
네.
하루에 엘씨 공부를 위해서 쉐도잉을 몇 개를 하셨다고.
일단 하루에 기본 네 개는 했고요.
기본 네 개에.
네, 파트 쓰리랑 포에서 네 개를 했고, 그리고 파트 투나 원에서는 이제 틀린 문제를 다 해서 하루에 적어도 열 개 이상은 했던 것 같습니다.
그렇게 숙제를 했기 때문에, 그렇게 학습을 진행했기 때문에 점수가 칠백 점을, 칠백 점 이상이 될 수가 있었겠군요.
네, 예, 예.
자, 그러면 두 번째, 두 번째 비결은 무엇인가요?
두 번째는 바로 수치화된 학습 상담입니다. 이제 개인의 마-, 개인마다 공부의 방향성과 공부의 계획을 딱딱 맞춰주시고, 그리고 입문반에서 중급반으로, 중급반에서 고급반으로 올라갈 때에 필요한 과제들을 제시해 주심으로써 점수를 단기간에 빨리 오를 수 있도록 도와주셨습니다.
와우. 네, 입문반에서 중급반으로 오르기까지는 삼백 점에서 오백 점 이상, 이제 삼백 점 점수에서 오백 점 이상으로 이제 올라야 되고, 중급반에서 고급반으로 가기까지는 오백 점에서 칠백오십 점 이상으로의 점수 향상이 필요한데, 그 점수 향상을 위해 엘씨를 몇 개 맞아야 되는지, 알씨를 몇 개 맞아야 되는지 정확히 수치화된 학습 상담을 진행해 주, 주고, 학습에 대한 과제를 제시해 줌으로써 공부 시간이 루즈해지지 않을 수 있도록 도와주겠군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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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네, 네. 네, 그렇죠.
야, 이러한 두 가지의 비결 덕분에 몇 점에서?
삼백십 점에서 칠백이십오 점으로 사백십오 점이 올랐습니다.
몇 점으로? 총 몇 점이 오르셨나요? 와!
와!
그럼 이제 칠백오십 점 고급반을 향하여 달려 나아가고 있는 이 학생이 과연 언제 고급반 진입을 할 수 있을지 여러분 인투어학원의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심으로써 함께 응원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대전에서
가장 점수 빨리 올리는 학원 인투어학원이었습니다.
인투어학원이었습니다.